여러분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또 만났군요. 또 만났네, 또 만났어. 약속한 그 사람. 자, 여러분 정신이 없네요. 저희는 아침마다 이렇게 정신이 없습니다. 자, 선생님 앉아 계실 건가 봐요. 좋습니다. 아주 편합니다. 앉아 계실 때 저렇게 운동하셔도 돼요. 어? 앞으로 front lateral입니다. 자, front, front, and lateral. 자, 그런데 이 팔꿈치를 피지 마세요, 여러분. 이게 지금 일 킬로그램이니까 망경이 십 킬로그램라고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관절 다 나갑니다, 여러분. 자, 이 상태에서 살짝 구부리고, 자, 팔을 든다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여러분. 견갑골을, 견갑골을 열고 닫고 해주셔야 돼요. 이해되셨나요? 자, front lateral은 옆이에요. 사이드 레터럴도 선생님 보시죠? 사이드 레터럴 할 때도 살짝 구부리세요. 프론트 구부리세요, 여기. 레터럴 살짝 구부리세요. 구부리고 레터럴 잘하셨습니다. 자, 앉아서는 이렇게 편하게 하시면 돼요. 그런데도 힘들어 보이네요. 자, 서서 하실 때는 여러분 마음대로 하셔도 돼요. 버티셔도 돼요. 버텨서 하셔도 되고요.
오!
버텨서 하셔도 되고. 자, 난 여기 좀 싫다. 난 움직이고 싶다. 자, front and lateral. 자, front and lateral 하시면 됩니다. 자, 이해 가시죠? 자, 앞, 앞, 옆, 사이드 해서 스무 개 합니다. 이해 가시죠? 그럼 사십 개 하면 됩니다. 하나, 갑니다. 선생님 준비됐나요?
아니요.
자, 선생님 좀 앞으로 오셔도 될 것 같아요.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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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팔이 여기 괜찮겠죠? 자, 갑니다.
똑같다.
자, front lateral 똑같네.
똑같아.
똑같아. 자, 자, 잡으셨나요? 저는 움직이겠습니다, 여러분. 버티는 게 대퇴 안쪽 근육이 좋죠. 위 근육과 대퇴부 근육에 되게 좋아요. 자, front lateral 갑니다. 자, 갑니다. 시작. Front lateral, front lateral, front lateral, front and lateral.
Right, front, front, left, front, left.
자, 가슴 위로 front lateral, 넷, 프론트 다섯, 넷, 여섯, 아니죠.
벌써 네 개 했어? 열네 개 한 거 아니야?
일곱 아닙니다. 자, 괴로워하네요. 여덟, 아홉, 신경을 내지 마세요. 다 보입니다. 열. 자, 열 개 남았습니다. 하나, 운동하면 누구에게 좋다?
엄마 왜 이렇게 잘해?
자기 자신에게 좋습니다. 자, 내일 하면 됩니다. 셋, 저도 그래서 살쪄갖고요. 여러분 같이 합시다. 넷, 힘듦을 즐기셔야 돼요. 다섯, 조심하세요. 여섯, 저 선생님은 저러다 끝나네요. 일곱, 여덟, 아홉,
아!
열. 자, 이십 개씩 여러분 많이 아프십니까? 화이팅! 이십 개씩 몇 세트?
쓰리 세트.
삼 세트 갑니다. 선생님께서 삼 세트 가라고 합니다.
세 세트야.
매일 다르죠? 세 세트와 삼 세트.
쓰리 세트야.
아, 네, 원하시는 분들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세 세트씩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여기 줌했더니 요거 이십 개 있다고 팔이 살짝 후들후들거리면서 그 다음에 호흡이 좀, 좀 가빠졌습니다. 가빠졌습니다. 여러분 요거를 쉬지 마시고 한 삼십 초 쉬었다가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할 테니까 선생님, 선생님 마무리 해주세요. 저 운동하고 끝낼 테니까 선생님이 마무리 해주세요. 자, 계속 저는 운동하겠습니다. 하나, 아, 자, 여러분 운동을 하시면 행복합니다. 좋은 해피 바이러스가 오는 거 잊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계속하면서 저는 끝낼게요. 여러분 안녕.
안녕.